네, 안녕하세요. 유월 칠일, 네, 또 방금 좋은 소식이 나왔네요. 저희들이 뭐 기다리고 있는 소식 뭐 크게 두 가지가 있죠, 그죠? 삼 사 합병에 대한 공시 부분, 그리고 우리 흡입형, 흡입형 칵테일 항체 치료제에 대한 승인 여부 부분인데, 네, 방금 유럽 임상, 네, 삼 상 시험계획 승인했다는, 네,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CT-P 육십삼이랑 CT-P 육십육, 네, 기존의 CT-P 육십삼, 서른여덟 번째 항체 중에서, 그죠? 서른여덟 개 항체 중에서 약간 서른두 번째 항체죠. CT-P 육십삼이랑 그리고 CT-P 육십육, 렉키로나, 흡입형 렉키로나 합쳐서 코로나십구 흡입형 치료제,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임상 삼 상 신청을 했는데 이월 달에 신청을 했죠. 유럽 임상 삼 상 시험계획 승인했다라는, 네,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월 달에 이월 달에 신청을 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좀 늦, 많이 늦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월 칠일 날, 네, 우리 셀트리온 흡입형 항체 치료제 임상 일상에서 안전성 입증했다라고 하면서 흡입형 칵테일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글로벌 임상도 본격화하겠다라고 해서, 네, 이월 칠일 날 보도 자료를 통해서 나온 사항이 있는데요. 흡입형 항체 치료제 안전성이 확인됨에 따라 셀트리온은 올해 초 임상 일상에서 안전성이 확인된 코로나십구 치료제 후보 물질 CT-P 육십삼을 추가한 흡입형 칵테일 항체 치료제 개발에 더욱 속도를 내고 있다. 셀트리온은 지난 삼 일, 그러니까 이월 삼일이었죠. 이월 칠일 날 나온 부분이니까 이월 삼일 보스니아, 세르비아, 북마케도니아 등 삼 개 국가의 흡입형 칵테일 항체 치료제 임상 삼 상 시험계획 제출을 완료하고 향후 국가 수를 확대해서 총 이천이백 명의 경증 및 중등증 코로나십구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을 진행해 흡입형 칵테일 항체 치료제의 유효성과 안전성 등을 입증한다는 계획이다 라고 해서 이월 칠일 날 나왔는데 오늘이 유월 칠일이죠. 거의 네 달 만에, 네 달 만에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늦, 늦, 늦지 않았나 한번 생각이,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월 칠일 날, 네, 보도자료 나오고 금일 유월 칠일 승인이 나왔습니다. 투자 유의사항, 임상시험 약물이 의약품으로 최종 허가받을 확률은 통계적으로 약 십 퍼센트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품목 허가 과정에서 기대에 상응하지 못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으며 이에 따라 당사가 상업화 계획을 변경하거나 포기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상존합니다. 투자자는 수시공시 및 사업보고서 등을 통해 공시된 투자 위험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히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부분은 네, 형식적인 내용 부분이고요.
임상시험, 임상시험 제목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천십구 증상이 있으나 추가 산소 공급이 필요하지 않는 환자를 대상으로 CT-P 육십삼과 CT-P 육십육의 흡입형 병합치료제의 유효성 및 안전성을 평가하는 제삼 상 무작위 배정 평행군 위약대조 이중 눈가림의 임상시험이다. 라고 해서 그죠? 기존에는 임상시험 대상자가 경중등증, 경증, 중등증 환자 대상 부분이었는데 그게 경증, 중등증에 대한 부분 자체가 없어지고 산소 공급이 필요하지 않은 말 그대로 코로나 감염증 증상이 있는 환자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임상시험 단계, 임상 삼 상, 대상 질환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천십구, 임상시험 신청 승인 및 승인기간에서 신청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날 신청을 했네요. 아까 이월 칠일 날 보도가 나왔는데 그죠? 그래서 아까 임상시험계획 제출 부분을 이월 삼일 날 정도 했다라고 했죠. 승인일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날 승인이 났네요. 신청하고 난 다음에 승인일까지 대략 한 삼 개월, 삼 개월 정도 걸렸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임상 승인기간 루마니아 국립의약품의료기기청에서 루마니아는 그죠? 우리 렉키로나주 또 많이 임상 이상할 때 많이 또 도와준 또 나라였죠, 그죠? 뭐 임상 이상할 때 뭐 기우성 대표도 직접 가서 뭐 도와줬다고 하는 루마니아. 임상시험 등록번호, 뭐 등록번호고, 임상시험 목적 제십사 일까지의 임상적 회복기간을 통해 CT-P 육십삼과 CT-P 육십육의 흡입형 치료제의 임상치료적 유효성을 평가한다. 임상시험 시행 방법, 임상시험 대상자 글로벌 전체 이천이백 명, 임상시험 기간이 치료기간 삼 개월, 일단은 치료기간 삼 개월, 조금 이따가 저 임상 사이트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 그때 계획상으로는 이십삼 년 일월 달에 마무리가 되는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평가 도출이 이십삼 년 구월인가 십일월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임상시험기간, 치료기간 삼 개월, 임상시험 디자인, 이중 눈가림, 무작위 배정, 위약 대조, 제삼 상 임상. 향후 계획. 본 삼 상 임상시험을 통해 CT-P 육십삼과 CT-P 육십육의 흡입형 병합치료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천십구 경증 또는 중등증 환자에 대한 유효성 및 안전성을 입증할 예정임. 당사는 해당 치료제 임상시험을 루마니아뿐만 아니라 유럽 내 일부 국가에도 제출하여서 뭐 루마니아, 보스니아, 북마케도니아, 세르비아에 일단은 제출을 했죠. 향후 임상 진행에 따른 충분한 환자 확보를 위해 순차적으로 여러 국가들에 대해서도 임상을 진행할 예정임.
정맥 주사제보다 적은 용량으로 치료 효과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비용 효율화를 기대할 수 있음 해서 그죠? 폐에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부분이라서 네, 적은 양으로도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사항이었죠. 그래서 이사회 결의일 또는 사실 확인, 네, 유월 칠일, 네, 이렇게 해서 금일 우리 기다리는 흡입형 칵테일 항체 치료제에 대한 네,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임상 사이트 부분인데요. 아직까지는 이제, 이제 또 업데이트가 되겠죠. 지금은 not yet recruiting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이거, 네, 우리 CT-P 육십삼이랑 육십육 아직은 not yet recruiting 해서 처음에 게시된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사일, 그리고 업데이트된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일일에 해당되는 사항이었고요. 임상 삼 상 CT-P 육십삼이랑 육십육, 네, 그 내용 부분이고 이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해서 랜덤 해서 시작되는 사항이고, 이, 네, 처음에 이제 임상 시작일 원래 사월 달로 예상이 되었고 중간 결과 도출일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입니다. 그리고 최종 완료일 이천이십삼 년 네, 일월 부분인데요. 아까 네, 공시 내용에서 공시 내용에서 뭐 치, 임상 치료 기간 삼 개월이라고 언급이 된, 어, 언급이 된 적이 있죠. 임상 시험 기간 삼 개월, 치료 기간 삼 개월 해서 지금 현재 유월 달, 만약에 삼 개월이라 하면 그죠? 구월 달이죠. 그리고 아까 그 임상 사이트의 주요 평가 지수 도출 부분 자체가 이십이 년 십일월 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 뭐 코로나 전체 뭐 글로벌적으로 좀 많이 감소세를 보이고 있긴 한데 그죠? 일단은 뭐 빠르면 올 여름 아니면 가을부터 다시 코로나 재유행 가능성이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흡입형 칵테일 항체치료제 효과는 당연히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효과 당연히 좋겠고 그죠? 좀 결과만 좀 빨리 나오고, 그리고 조금 뭐 어떻게 보면 좀 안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가을에 네, 코로나가 다시 재유행이 된다고 하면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해서 긴급 사용 또 승인을 받고 어떻게 보면 빠르게 빠르게 또, 어, 또 치료를 할 수 있겠죠. 말 그대로 흡입형, 흡입형이니까 기존의 렉키로나주 주사형보다는 그죠? 훨씬 더 처방하는데도 뭐 시간도 많이 줄 거고 처방 환경도 그렇게 문제가 되는 부분도 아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자가 처방, 내 집에서 뭐 그런 부분도 가능한 상황이겠죠. 그래서 조금 네, 빠른 시일 내에 좀 좋은 결과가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금 네, 공시가 나온 코로나십구 흡입형 우리 칵테일 항체 치료제에 대한 유럽 임상 시험계획 승인했다는 공시 부분이었습니다. 모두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